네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. 오늘 십일월 십일일 산돌배 채취하러 산에 올랐습니다. 아다, 서리를 잘 맞은 약성 좋은 야생 산돌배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이렇게 높이 올라와서 채취해야 됩니다. 이 웬만한 이 장대로는 이 높이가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를 타지 않으면 채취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예. 산에는 뭐 단풍이 엄청 들었습니다. 산돌배도 약성이 최고로 올랐을 겁니다. 예. 채취해서 하산해 가지고 기관지 폐, 그리고 축농증, 비염, 각종 폐질환, 폐암 등에 쓰이는 야생 산돌배즙을 내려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